이거 완전 미드볼계의 1tier라고 생각합니다.
We gonna take action on our dreams and fight, alright.
어? 이게 왜 냄새가 나지?
네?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원래?
어? 아 진짜 내가 이상한가? 어? 왜 HK2C 들어간 냄새가 나지? 아 진짜 냄새 맡아봐. 코 막혔나?
오, 나는데?
그지? 스트라이크의 향기. 오늘은 크라운 빅토리를 시공하러 왔습니다. 정부장의 구멍가게.
에? 앞에 약간 무궁한 것 같은데?
구멍가게.
<laughs>
네. 이제 2차로 이제 재고가 들어왔죠. 왠지 모르지만 이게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왕관 때문에 저는 인기가 많은 게 아닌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고, 그리고 볼이 이뻐요.
맞아요.
일단 처음에 그 봤을 때, 포스터를 봤을 때 이뻤어요.
이런 빈티지.
이쁘고.
만약 근데 이거 미드볼이잖아요.
예.
짝대기잖아요.
예.
짝대기 맞죠?
맞아요.
짝대기라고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어떤 반응, 어떤 느낌이에요? 저는 이제 회전쟁이니까.
짝대기는 복불복 같아, 복불복. 이게 좀 애매한 게 짝대기들은 이렇게 제 주관적인 건데 써봐야 알아요.
아,
아무리 외피가 좋고 코어가 좋고 아무리 좋다 그래도 본인이 써봐야 알아요.
1, 3번에 들어갔을 때 핀이 나가냐 안 나가냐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속도도 빨라서 진짜 한 30km 나오잖아요?
맞죠? 그 정도 나오는데 그래도 꺾이긴 꺾여요.
네. 많이 꺾여요? 영상 보고 오시죠. <laughs> 서정환 프로님이 이걸로 우승했기 때문에 뚫어야 합니다.
맞죠?
올해 볼이 뭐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오늘 판단하러 가시죠.
예. 맞아. 서정환 프로님이 이걸로 우승하셨지?
자, 이번에는 살짝 짧게 뚫어서 이렇게 약간 핀먹 형태로 됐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곤한 것 봐. 아유. <laughs> 떨려요?
네.
항상 이 지공사는 떨리지.
마지막 엄지 둘 때 제일 떨리는
저 역시나 괜찮은. 좋아 좋아. 아, 희한하네. 냄새가 나네 계속. 이거 오늘 옷이랑 좀 잘 어울리는 느낌 아닌가?
잘 어울리는 거야.
레인으로 가시죠. 네. 반응이 아예 없는데요? 새벽이라 완전히 곱창나 있는 레인을 쳐보는 상황인데 이게 너무 지금 부적합한 상황인 것 같다는 느낌이, 얘만 되는 느낌이 드네. 완전 지금 새벽이라 레인이 날아가 있는 상태인데 크라운 빅토리는 왜 되지?
똑같은 자리에 아이보리 라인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아까 반응 없었는데 걱정되는데. 그냥 미드볼이 아닌데? 쟤만 마찰이 맞는데? 멜리랑 아이보리 치고 있는데. 아, 초반용 볼인 줄 알았는데 얘만 들어오는다고? 희한하네. 같은 대칭볼이긴 한데 이게 하이브리드와 펄의 차이인가? 좋은데요? 멜리가 아이보리랑 완전 안 오는데 크라운은 와요. 멜리를 크라운 지금 좋았던 자리에 쳐볼게요. 그런 느낌? 바깥 미스긴 한데 안쪽도 돼요.
아, 근데 저거 볼 진짜 좋아.
개 좋아요.
아, 나 하나 뚫어볼까.
아니, 나 이렇게까지 마찰이 좋을지 몰라서. 원래 아, 코어가 너무 약하니까 아이보리보다 두 배 좋아요, 두 배. 아, 진짜 좋아. 아이보리랑 멜리 안 오거든? 쟤만 와. 네. 아지트에서 핀 빼주면 좋은 거야. <laughs> 인정?
심지어 기둥 아래면.
아니, 나 개 후반 레인인데 멜리가 원래 얘보다 세야 되거든요. 여기서 멜리를 보면 충격이. 똑같은 자리에 멜리로. 확실히 뭔가 멜리가 둥근 느낌. 신기해. 근데 여기 아이보리 치면 대가리가 안 맞아요. 아, 하나 더. <laughs> I need more one. <laughs> 하나 더 사야겠다. 밖을 놔도 안을 놔도 계속 반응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하나 내려서.
존나 좋아? 아대가 쓰기 어떨 것 같아?
아, 네, 괜찮을 것 같아. 목적구, 근데 목적구야. 근데 아이보리랑 멜리보다, 아, 보여줄게. 크라운 빅토리가 되는 자리를 한번 쳐볼게.
돌았지, 돌았지. 똑같은데. 여기서 아이보리 치면은 놀래.
이 정도면 만족인데?
난 완전 좋아.
토스 오리지널 느낌 아니야?
어? 조금 비슷한데? 베이퍼라이즈의 느낌. <laughs> 합격입니다. 하나를 더 사야 되는 볼이 나왔습니다. 후반 블럭에 쓸만한 볼이 나온 것 같아요. 완전 새벽에 볼링 치는 사람들, 혹은 뭐 레인이 완전 무너진 곳에서 쳐야 되는 사람들, 유료 정비가 불가능한 곳에서 쳐야 되는 사람들, 너무나도 잘 맞는 그런 볼. 야밤에만 쳐봐서 정비 땅에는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확실히 펄 외피보다는 하이브리드 외피로 돼 있는 볼이기 때문에 좀 코어의 재원보단 확실히 외피 마찰이 저 멜리와 아이보리 그 중간에 있을 거라 생각한 저의 오산이, 저도 그 편견이 심하거든요. 그 라인업의 코어의 수치에 확실히 볼의 움직임을 보고 나서야 확실하게 정의를 내릴 수 있겠더라. fresh한 오일에서는 어떨까? 라는 그런 생각이 엄청나게 들고 있습니다. 자, 몸 좀 풀겠습니다. 패턴은 진승 아마추어 챔피언십 43피트. 일단 아이보리로 라인을 잡아볼게요. 23에서 14, 15, 24에서 15 정도. 이런 느낌. 그거보다 두 장 정도 내려가지고 멜리 잽을 한번 쳐볼게요. 확실히 정비 초반이라 그런지 두 볼이 좀 자연스럽게 아지트 후반보다는 더 깨끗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크라운 빅토리로 멜리랑 똑같은 자리에서 한번 쳐볼게요. 초반에 치니까 느낌이 좀 다르다. 뭔가 더 약한데? 멜리보다는. 아이보리랑 같은 라인은 어떨까? 생각보다 둥근 느낌? 처음에는. 다시 아이보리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안쪽. 초반에는 그렇게 막 화끈하진 않은데 볼이? 멜리가 더 스탠스가 낮은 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멜리는 좀 풀리는 거였네, 후반에. 완벽하게 파악을 했으니까 한 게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족하는데 나는? 중후반?
여기서 내렸는데 이제 핀 안 나갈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거지. 좀 많이 둥글다. 초반에 치니까. 하나만 더 내려볼게요. 역시 자신감 있게 치는 볼은 맞는 것 같아. 볼이 안 돌지 않아. 좋아. 안쪽. 어?
하나 더 내리면?
여기서 하나 더 내리면? 지금 라인이 있는 상황인데도 외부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하나 더 내려달라는. 자, 그러면 아까보다 한 장을 더 내려서 마지막 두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뭐. 아, 맛있어. 자, 이렇게 삼동 캐슬에서도 정비 땅을 한번 쳐봤는데요. 멜리가 더 돌구나. 처음에 아지트에서의 멜리의 느낌은 풀린 거고, 아이보리의 느낌은 확실하게 일어서지 못한 거다. 볼이 마찰이 안 맞았던 거죠. 아이보리와 멜리 사이의 등급에 위치할 수 있는 볼이라고 생각이 들고, 중후반, 진짜 후반까지도 커버가 가능한 그런 만능형 미드볼이 나왔다 생각하고요. 이건 완전 미드볼계의 1tier라고 생각합니다. 아대분들도 칠 수 있을 법한, 오늘은 이렇게 좀 칭찬 일색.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로고도 마음에 들고, 볼에 대한 단점이라고 하면은 정비 초반에는 좀 뜬다? 확실히 정비 초반과 정비 후반에 대한 내용을 한번 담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미드볼이 나왔다, 이렇게 정리하고 싶고요. 굴려보신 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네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